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오늘은 이월 오일 일요일 저녁입니다. 음력으로는 어, 정월 보름날이었네. 어, 제가 오늘 저녁에는 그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든지 이제 관심을 가져야 할 그런 어, 네 분을 어, 소개하면서 저희 그 국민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저희 생각과 아, 말씀을 올리고자 합니다. 그 첫째는 음, 우리 국민들이 다 기억하시겠지만은 지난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이제 그 황교안 그 국민의힘 대표와 같이 그 당의 이제 중요한 그런 공천, 공천관리위원장 하셨던 이제 전 국회의장 김영호 의장님을 이제 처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는 지금 그 민주당 국회의원으로서 열심히 그 아주 일선에서 이제 그 활동하는 고민정 의원, 그 다음에는 이제 이번 그 국민의힘 대표 어, 경선에 아, 대표로 출마하신 이제 안철수 어, 의원, 마지막으로 이제 윤석열 대통령, 이 네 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 현실 말하자면은 이제 그 문재인 치하 이제 오 년 동안 여러 가지 정책적으로 뭐 그 상당한 이제 국정이 이제 난, 그 난맥상을 보였고 경제도 어려워지고, 특히 제일 심각한 것은 이제 그 북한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안보가 거의 공백 상태라고 했을 정도로 이제 그 안보 상황이 무너졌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심각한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은 만일에 그 민주당 후보였던 그 이 이재명 후보가 지난번 대통령 선거에서 이제 당선이 됐다면은 아마 우리나라가 지금쯤은 완전히 공산화가 돼가지고 서울에서 아마 인민공화국 국기가 아마 아, 게양됐을지도 모른다. 이런 참 끔찍한 그런 이제 생각들을 지금도 이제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적으로 말씀드려가지고 만일에 지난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김영호 그 의장이 말이에요. 선거관리위원장으로서의 역할을 정말 잘 해가지고 그 국회의원 선거 치렀다면은 그 요즘 같은 이제 그 여소야대, 야당이 예를 들어서 어떤 건 다수가 되고 그런 상황은 벌어지지 않았을 거고, 그렇게 해가지고 아마 지금 여러 가지 우리 국가 현실이 달렸을 텐데, 이게 우리 참 역사에 무슨 참 장난인지 모르겠는데, 지난번 선거가 잘못했던 그런 책임은 우리 김영호 위원장이 여러 가지 참 중진 정치인으로서 우리 보수 우파의 중요한 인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아마 본인이 그 깊이 생각을 하셔야 될 텐데, 최근에 이분이 말이에요. 이번 그 국민의힘 대표 경선에서는 대통령이 일체 관여해서는 안 된다. 말하자면 대통령은 중립을 지키고 당내 선거에서 누가 되든지 간에 어떤 그런 대통령으로서의 영향력 행사를 하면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을 한 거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절대로 반대입니다. 김영호 그 의장과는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대통령이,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남은 임기 동안 그 국민한테 약속한 여러 가지 중요한 개혁 과제, 또 그리고 현재 그 지금 아직도 이제 지금 불확실한, 전망이 불확실한 안보 문제, 또 그리고 어 대외 경제를 위해서 이제 참 막 그 금년 연초부터 이제 막 세계 어 여러 곳에 이제 부인 대동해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세일즈 외교를 하고 있는데, 제 생각은요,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이 국민의힘 선거에 관여를 해야 된다. 제가 말하는 건 불법으로 어떤 그 법에 정해지지 않은 일까지 해가면서 하는 뜻이 아니고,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개인적인 영향 모든 행사에서 말하면은 윤핵관, 윤핵관이 뭐 어떤 그런, 음? 소위 친, 친윤파들이 무슨 당을 어쩌느니, 그거 전부 이거 좌파들이 다 그 당 망하라고 하는 소리거든요. 그 이준석이나 무슨 그 유승민이가 뭐 했던 거, 그거 뭐 연연할 필요 없어요. 대통령의 영향력, 그 어떤 법에 어떤 하지 말라는 뭐 당의 규정이, 그 규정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대통령이 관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차기 그 국민의힘 당 후보는 대통령과 국정 철학이 같아야 되고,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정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국민과 당, 그 정부와의 관계를 갖다 더 긴밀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대표가 된다. 그래서 결국, 어, 차기, 에, 그 총선에서 반드시 국민의힘이 과반수 이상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그런 의지, 그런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당선돼야 된다는 것이 제 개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민정 의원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은, 어, 제가 이제 경력을 보니까 대학에서 뭐 중국어과를 과를 중국어를 전공한 사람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예, 학교 졸업하고 이제 그 케이비에스에서 아마 아나, 아나운서, 중견 아나운서 십여 년 이상을 이제 했고, 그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그 청와대 비서실장까지 한 그런 상당히 똑똑한 이제 국회의원, 여성 국회의원을 알고 있는데, 요즘 그 고민정 의원이 말하는 걸 보면은 내용이나 그 여러 가지 저희가 말이에요. 정말 좀 약간, 에, 제 개인 생각은 그 설익은 그 과일이라고 할까요? 나의 너무 그 이 좀 그 뭐라고 <laughs> 표현하기가 좀 어려운데, 그 초선 의원으로서 좀 건방져요, 좀. 어, 뭐 며칠 전에 무슨 방송에서 말해요. 김건희가 대통령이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대통령보다도 이제 김건희 여사가 이제 더 위에 있다 이런 표현을 한 것 같은데, 그건 예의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사리적으로 김건희 지금 여사가 대통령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말이에요. 더군다나 국회의원 하면은 자기에 대한 어떤 그런 그 국회의원이라는 그 입장에서 말이에요. 더 그런 정치에 있어도 예의 범절 지켜야 될 그 질서를 지켜야 될 텐데, 아니 근거도 없이 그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이 무슨 얘기입니까 도대체? 일반 그 상식 있는 국민이 잘 이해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지고 말이에요. 김건희 탄핵을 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무슨 근거로 뭐, 뭐에서인지 모르지만은요. 많은 국민들은, 많은 국민들 중에 이제 증권, 주식을 샀다 팔았다는 이제 국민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도이, 도이치 모터즈라는 그런 그 회사는 그런 회사가 있는지 없는지도 국민들 잘 관심도 없고 몰라요. 근데 거기에서 어쨌든 간에 무슨, 어? 주가 조작을 해가지고 뭐 위법 행위를 했다 해서 아마 아, 무슨 관계된 사람은 어? 검찰에 기소해서 처벌해야 된다 아마 그런 뜻으로 쭉 얘기들을 했는데, 문재인 정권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말이에요. 친문재인 그 검사들이 다 조사를 해가지고 거기 주모자들 이미 기소할 사람들 기소했는데도 거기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 김건희 여사는 그 거기서 빠진 건데, 그걸 지금 이제 문재인 정권이 이미 물러났고 검사들이 바뀌었고 지금 이제 다른 검사들이 이제 그 검찰 임무를 하는데, 아이 그래 그런 이유도 없이 김건희 여사를 특, 특검을 하겠다? 뭘 가지고 특검을 합니까? 특검하려면 구체적인 사실 소명이 돼야 되고, 그리고 전에 제가 방송에서 잠깐 얘기한 것 같은데, 아, 예를 들어서 김건희 여사가 뭐 그 주가 조작하는데 줏된 역할을 했다는 겁니까? 그 주가, 저, 주가 조작을 해가지고 자기는 많은 돈을 치부하고 다른, 어, 주식 그 거래하는 사람들한테 피해 줬다는 게 아무 저기도 없는데 민주당이 그걸 그 지난번 그 대통령 선거 때 그냥 김건희 여사를 물고 나와가지고 말해요. 윤석열 정부가 아, 출범해가지고 정말 대통령은 말이에요. 정말 초인적인 노력을 해가면서 어쨌든 그 문제, 문재인 정부에서 어지러진 여러 가지 경제 문제 또 외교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서 지금 동분서주하고 있는데 자꾸 그렇게 대통령이나 정부의 힘을 빼는 거는 당리당략적인 차원에서 말이에요. 국민들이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리고 그런, 그런 설사 생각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자기들이 뒷방에서 얘기하는 건 좋아요. 공영방송에 나와가지고 국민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뭐 자기들 주장이 옳다는 그런 주장을 계속 되풀이하는데 무슨 문제, 예를 들어서 이, 이재명이 무슨 저 구속 문제만 나오면은 김건희도 특검해야 된다. 김건희, 김건희 그 우리 여사가 무슨 중범을 저지른 것도 아닌데 말이야. 아주 이거는 정말 그 지금 그 이 고민정 의원이나 무슨 처럼회 무슨 그 지금 국회의원들, 민주당 국회의원들 이 그 소위 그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나 말이야. 이거 국가야 뭐 정, 정권이 망하던 말든 자기들 뭐 어? 입지만 이제 이렇게 저기 하면 된다. 엊그제 예를 들어서 무슨 헬로윈 축제 때 많은 사람들이 사상이 난 거는 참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참, 그, 참 애석한 일이에요. 그렇지만은 이 행사가 엄격히 얘기해가지고 뭐 정부에서 주관한 행사도 아니라고, 아니고 거기 가라고 무슨 누가 권유한 것도 아니고 자기들이 좋아서 가서 많은 사람들 모여서 하다가 이런 불상사가 났는데 말이에요. 아니 그만큼 예우를 갖춰서 사후 처리해 줬으면 됐지. 이거를 또 뭐 분향소를 어? 시청 앞에서 차려놓고 말이에요. 그걸로 트집 잡아가지고 무슨 옛날에 그 우리 그런 박근혜 대통령 때 마냥 또 뭐 세월호 사건 많이 확대해가지고 무슨 어 문제 저 우리 윤석, 윤석열 정권을 어떻게 무너뜨릴까 하는 아마 망상 가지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예를 들어서 육이 전, 육이오 전쟁 중에 말이에요. 어떤 가정에서는 말이에요. 아들 삼형제가 나가서 다 싸우다가 전사했고, 근데도 무슨 국가에서 아무 보상도 못 받고 정말 저간 사람들, 월남전 나가서 죽은 사람들, 아니 코로나, 코로나 걸려가지고 죽은 사람이 한두 명입니까? 몇천 명이 국가에서 보상해 줬습니까? 그러면은 헬로윈 행사 자기들이 좋아가지고 거기가 했다가 자기들이 예를 들어서 그런 밤중에 많이 몰려가지고 하다가 인파가 어? 휩쓸려가지고 죽은 것 같다가 국가에서 뭐 그 사람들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산이라는 국가는 덮어놓고 무슨 저, 어?
뭐 어디 물, 물 안 나오는 샘에서 물 나오듯이 말이에요. 예산이 뭐 한정없이 그게 국가 돈을 가지고 있습니까? 국민들이 세금을 낸 돈 가지고 운영하는데 다른 데 써야 될 예산제에서 그만큼 국가에서 예우를 갖춰서 해줬으면 됐지. 이걸 갖다가 무슨 뭐 아주 뭐 뿌리를 뭐 뽑겠다는 식으로 말. 거기에 이재명이도 가가지고 또 연설하는 걸 보고 그러면은 도대체 나라를 어떻게 끌고 가려는 거예요. 정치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국민들이 그래도 이거를 자제해야 되는데 당 차원에서 거기 뭐 그런 어? 또 그 규탄대회인가 뭐 무슨 응? 그걸 해가지고 말이에요. 어? 그게 자발적으로 온 사람들입니까? 당 조직 통해서 전부 또 동원해가지고 말이에요. 거기서 그렇게 해서 국민들을 선동해가지고 뭘 하자는 겁니까 도대체가? 저는 좀 고민정 의원뿐만 아니고 지금 그 초선 의원들 말이에요. 아직도 정치를 배우려면 제가 볼 때는 또 국회의원 이 선, 삼 선 해야 될 사람들이 너무 좀 건방지게 말이에요. 대통령 부인을 갖다가 예우를 해주고 적어도 현재의 국민들 중에는 그 대통령 당선 최대 국민들의 직접 투표를 통해서 그 표를 받아가 된 대통령이 대통령 부인이면 대통령 부인으로서 해야 될 공적인 역할도 있고 그런데 뭐 대통령 부인을 갖다가 뭐 무슨 탄핵을 하느니 말이야. 그따 소리하고 그걸 갖다가 동조해 주는 그런, 그런, 그런 국민들 일부 중에 말이야. 그런 사람들도 정말 반성도 해 주시길 정말 바랍니다. 제가 나이 먹은 사람들로서 말이야. 그래가지고는 자기 발등 찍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기본은 헌법의 자유민주주의가 기본이고 우리가 모든 경제생활은 시장경제, 말하자면은 시장의 원리에서 그 모든 선의의 경쟁, 이걸 통해서 경제가 발전해 나가는 게 전 세계적인 추세인데 말이에요. 뭐를 도대체가 그렇게 자기들이 마음대로 말이야. 그냥 이미 뭐 자유민주주의 싫다. 그냥 북한에서만 뭐라 그러면은 좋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최근에 그 간첩들 하다가 말이에요. 그 간첩, 그 사회적인 신분 봐가지고는 간첩질 해야 될 사람들도 아닌데 멀쩡한 사람들이 그냥 그 아주 공개적으로 간첩질 하다가 결국은 어? 체포돼가 지금 구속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왜 국민들이 거기에 무슨 뭐 부하 내동해서 그 나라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제발 좀 이번 기회에 우리 국민들도 좀 이 냉정하게 좀 그 판단하셔가지고 정치인들이 잘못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은 선거 아닙니까? 내년 그 선거 때 말이에요. 그런 자질이 나쁜 사람들 이거는 뭐 좌파 우파를 가리고 아주 그냥 당선시키면 안 돼요. 그게 이 정치 수준을 높여야 돼요. 도대체 국민들 생각하는 것만큼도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이 따라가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게 제 생각입니다. 세 번째, 제가 안철수 의원한테는 말이에요. 정말 제가 호된 경고를 하고 싶은데 도대체 안철수라는 사람이 그 소위 그 컴퓨터 전공은 학교에서 아마 의과로 졸업해가지고 의사 면허를 가지고 있는 분인데 어떻게 컴퓨터 쪽으로 해서 안랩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아마 그 상당히 성공한 뭐 기업가라는 거는 뭐 다 알고 있는데 그 정치판에 돌아가지고 말이에요. 매번 대통령 선거 큰 선거 때 그 사람이 나오지 않은 적이 없어요. 직접 출마했거나 누구하고 저기 가지고 말이에요. 그가 당선 한 번도 못 하면서 이제 지난번 선거에서 어쨌든 말이에요. 사실적으로 얘기하면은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 어? 지금 윤석열하고 예를 들어서 이재명이하고 정말 이제 누가 당선되냐 다투는 마당에서 말이에요. 이제 선거가 며칠 안 남은데도 오 퍼센트 십 퍼센트밖에 자기가 자진해서 포기하든가 누구한테 도와줘야 되는데 이재명한테 갚았든가 윤석열가 갚았든가 해야 되는데 자기 그 어쨌든 윤석열 진영에 와가지고 정말 그 이 좌파 정권이 들어서는 걸 막은 거는 큰 공을 세운 거예요. 안, 안철수 의원이 말이에요. 그러나 그 이상으로 말이에요. 지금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가 진행하는데 대표가 돼가지고 어떤 당, 당을 갖다가 무슨 이제 당 대표가 된다는 거는 국민들 상식을 잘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왜냐면은 지금 이 그 우리 저는 이 말이 소위 그 국민의힘 그 중진이나 대통령께서 좀, 좀, 어, 그 명심해 줬으면 하는데 지금 당의 모든 지금 당 구성원들이 합쳐서 우리 지금 윤석열 정권을 떠받쳐도 말이에요. 그 이 좌파 이 아주 악질적이고 그냥 무슨 전투적이고 뭐 하면 트집만 있으면 그걸 그 시비거리를 만들어 가지고 나라 어떻게 뒤집어 가지고 어떻게 에? 김정은이하고 뭐 해볼까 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국민들 중에 상당한 수가 있는데 아니 여, 여당 대통령이 소속돼 있는 당의 그 당원들이 말이에요. 갈라져 가지고 대통령한테 반대짓하고 어떤 그, 그런 짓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그 대통령이 저기를 합니까? 안철수는 제가 보기에는 말이에요. 이 사람이 좌파인지 우파인지 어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국민들 다 털어놓지 않았지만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최근의 선거, 지난번 그 우리 문재인이가 그 당선된 그 지난번 선거에서 말이에요. 같이 목도리 메고 문재인하고 막판까지 가서 문재인 손 들어주고 그랬던 사람 아닙니까? 그 사람이 갑자기 지금 저 윤 대통령하고 이제 같이 막판에 선거판에 합쳐가지고 말이에요. 윤석열 정부 출범한 도움이 됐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우리가 보수가 뿌리게 돼, 뿌리가 되어 있는 국민의힘에 와가지고 당 대표한다는 거는 그거는 그 사람이 생각을 크게 너무 오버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 당원들이 받아주면 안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가정해봐가지고 그런 가정에서 그 어떻게 뭐 무슨 연유가 됐든지 간에 그 안철수 의원이 뭐 이준석이든 뭐든 그, 그 당의 어떤 그런 그 소위 그 찌그러기들 모아가지고 말이에요. 참 요행이 대통령, 아니, 대통령에게 이제 당 대표가 된다고 해봐요. 아, 이 사람이 당 운영보다도 차기에 뭐 대통령이 자기, 자기 소위 그 정권 잡는데 생각이 머리가 있는 사람이 말이에요. 두 머리가 둘이 대통령하고 만약에 맞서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도대체가. 국민들 그 생각해 보시면 그 뭐, 그 빤한 생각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 그 국민의힘 그 선거에서는 말이에요. 그렇다고 이제 지금 뭐 출마한 사람 갖다가 뭐 출마 포기하라 뭐 이런 얘기는 못하지만은 출마한 건 하되, 그러나 그 정말 안철수 의원이 말해 너무 오버해가지고 뭐 당을 갖다가 무슨 자기식으로 어떤 뭘 저기 한다든지, 그거 민주주의? 아니, 당에서 자기 소속당에서 선거 방법을 갖다가 권리당원만 가지고 투표하는 게 그게 무슨 뭐 독재도 아니고 당에서 그 결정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걸 결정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당원들이 그 뽑는 선거인데 안철수가 말하자면 그 지난번 이제 그 정부 수립하고 돌아, 돌아서 말이에요. 자기 무슨 권리당원이 몇, 몇 명이나 확보됐는지 모르지만은 너무 그렇게 오버해가지고 말해 해가지고 당의 어떤 그런 분위기를 꺾는다든지 우리 전체 국민의힘 그 당의 그 사기를 갖다가 떨어뜨리면은 이거는 전쟁으로 말하면 이적행위예요, 이적행위. 아, 민주당 도와가지고 저 결국 저 우리 그 윤석열 정부를 갖다가 식물, 식물 정부 만들어가지고 빨리 망하게 하자는 그거 아니겠습니까? 제 개인 생각으로는 말이에요. 이번 저 그 어떤 국회의원 선거제도를 이제 바꾸자. 또 그리고 뭐 더 나가가지고 이제 차기에 이제 그 새로운 이제 그 국회가 구성되면은 이제 뭐 헌법 개정 문제까지 논의가 될 것 같은데, 이 미국식으로 말해요. 대통령이 적어도 두 번 정도 할 수 있도록 그걸 헌법을 터줘가지고 그 저 가능하면은 윤, 윤석열 대통령이 말이에요. 차기 나와가지고 한 팔 년 정도를 해야지 뭐 개혁이고 뭐가지 지금 이 좌파들 이거 지금 해서 뿌리 뽑아가지고 그 우리 자유민주주의 기반을 확실히 하는 것도 말이에요. 아, 이제 몇 년 또 한 이, 삼 년 지나면 말이야. 이제 정권 말게 돼가지고 레임덕 현상 나오고 말이야. 하다가 완성 못하면 또 도로, 도로함이 타불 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후임자가 그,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어받아 꼭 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딴 사람이 또 돌아가지고 다 한 것도 뭐 원위치 시키고 그런 말이야. 이건, 이건 우리 국민들만 이게, 이게 아주 나라만, 나라 꼭 웃어지고 국민들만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죠. 제가 만일에 정말 뜻대로만 된다면은 아, 이게 이번 기회에 이제 선거제도, 어? 중대선거로 바꾸고, 그리고 대통령도 이게 단임제로 해가지고 말 한 번 하고 그만둔다. 이거보다는 잘하면은 신임 받아서 한 번 더 할 수 있도록 기회를 터줘가지고 정말 나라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난 거 이 생각해 보면은 그 이승만 대통령이 정말 의지도 강하고 말이야. 그 미국이란 큰 나라 막 그냥 막 어떻게 억압해서 그냥 이 휴전협정을 해가지고 정말 이렇게 만들, 이 우리 자유민주주의 그 헌법을 여지까지 그 대한민국의 정통성 지키게 만들었고, 박, 박정희 대통령이 아니었으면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이, 이 정말 그 번영을 갖다 누릴 수 있습니까? 그 욕을 먹어가면서 다 욕을 먹는 것도 다 각오하고 그 독재를 했기 때문에 나라가 그만큼 됐고, 또 지금 저 우리 전두환 대통령도 말이에요. 뭐 군인 출신이 뭐니 하지만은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이 컴퓨터 에이아이다 모든 제사 차 산업을 갖다 만든 거는 그 전두환 대통령이도 막 거기다가 모든 막 거의 독재에 가깝도록 이 정부 그 모든 힘을 갖다 집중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지금 어? 아이티 강국이 된 겁니다. 대통령이 그 국민들한테 포퓰리즘 뭐 이렇게 인심이나 없고 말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우선 나라가 잘 되고 국민들이 잘 살게 만드는 터전이 그렇게 되겠어요? 나는 정말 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꼭 권고하고 싶어요. 그거 이 여야 간에 잘 그 정치 타협해가지고 선거제도 바꾸고 또 그리고 어 헌법을 개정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은 순리로 대통령 두 번 할 수 있도록 연임제를 바꾸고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대, 저 국민들 지지 받아가지고 말이에요. 한 번 더, 한 텀을 더 하면서 팔 년 동안에 적어도 이 좌파, 이 정말 이거 전부 아주 뿌리를 뽑는 거, 그 다음에 대통령께서 이제 그 선언하신 노동개혁, 연금개혁, 교육개혁, 이거 꼭 필요한 거예요. 이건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나라적으로 좋은 거고, 이 국민들의 참 차세대들에 대한 말이에요. 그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누가 해도 그건 지금 현재 어떤 그런 반대하는 사람들한테 욕을 먹더라도 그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하려면은 오 년 이내 임기 동안 확실히 한다는 그런 정말 어떤 그 저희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헌법 개정해가지고 정정당당하게 나가가지고 말이에요. 국회에 한번 다시 저 대통령 임기 하더라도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정말 나라를 갖다 더 한, 한 단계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야지 정말 윤석열 대통령 역사에 남는 대통령이 된다. 저는 그렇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어쨌든 간에 그 김형오 국회의장 또 열심히 일하시는 고민정 의원, 안철수 그 의원, 그 윤석열 대통령이 말씀드렸는데, 물론 말씀 중에 제 말이 다 옳다는 건 아니겠지만은 좀 이렇게 예, 유념하셔가지고 좀 했으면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